짧은 풍경을 보기 위해서라도 이곳에 올 이유가 충분하지 않나요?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챙챙입니다. 어, 이제 제가 급하게 그 일을 보려고 제주도에 내려와서 모든 일을 다 보고 어, 잠깐이나마 좀 제주를 즐기고 가려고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제가 가장 제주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한 군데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근데 어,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장소고 흔하게 가시지 않는 장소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제 여, 제주의 곳곳을 많이 가봤지만 그 모든 장소 중에서도 이 장소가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가려고 하는 것은 제주도에서 많이들 가시는 곳이죠. 오름입니다. 오름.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오름, 오름은 제주도에 몇 안 되는 차로 올라갈 수 있는 오름이고 군산 오름이라는 곳입니다. 정상 주차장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걸어서 계단으로 한 오 분 정도만 올라가면 정상에서 모든 멋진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풍경을 여러분들에게 담아서 소개해드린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 멋진 길을 따라서 이렇게 굽이굽이 가다 보면 자, 이제 군산오름을 올라가는 군산오름으로 이제 향할 수 있는 이정표가 보입니다. 보시면 군산오름 가는 길 뭐 이런 식으로 써있지는 않아요. 근데 이렇게 군산이라고 써있는 푯말을 보시면은 이 사이 샛길로 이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. 꽃들이 너무 예쁜데요. 굳이 사람들 많이 가는 유채꽃밭 이런 데 찾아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군산 진, 산책로 진입로라고 써있죠? 이 길을 따라서 쭉 이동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주차를 하고 앞에 보이시는 이렇게 등산로가 이제 계단, 계단을 통해서 한 오 분 정도만 올라가면은 정상에서 아주 멋진 풍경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제 정상에 거의 다 올라왔는데요. 근데 과연 정상의 모습은 어떨지 궁금하시죠? 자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지금부터 제주의 명소 군산오름, 이곳만으로도 사실은 제주에 올 이유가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지금부터 기대해 주시고요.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상에서 이제 한참 동안 좀 사색을 즐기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아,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도 진짜 너무 좋네요. 그리고 그대로입니다. 역시 자연은. 어떠셨나요? 이 한 바퀴 딱 군산 오름에서 바라보는 이 제주의 풍경, 한 바퀴 풍경, 요걸, 이 짧은 풍경을 보기 위해서라도 제주에 올 이유, 그리고 이곳에 올 이유가 충분하지 않나요? 잠깐이지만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모두 이 짧은 영상으로 좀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럼 이번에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어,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